자, 경기 재개됩니다.
자, 이지영.
이전에 골밑 플레이가 되게 괜찮은 것 같았는데 구교원 잘 올렸는데, 아하, 예.
아이고.
자,
구경호 선수가 저는 왼손 원드리블 딱 한 번만 쳐도 어우, 좋아요.
그렇죠.
일단 십사 번에 최준혁.
네.
자, 의외인 곳에서 좀 터지네요, 지금.
네.
그런 거 안 넣어도 되는데, 저.
네. 그러니까 이게 너무 십일, 십 미터, 십일 미터가 나오지 말고 한 팔, 구 미터까지만.
예. 네.
한 삼 점 라인에서 두 발에서 세 발 정도. 거기서부터 좀 압박하는 게 좋지 않나, 좋지 않나.
그렇죠. 사실 너무 나오면 오히려 이제 빅 맨들 입장에서는 공간이 너무 넓어져서
네.
옷 넣으라고요, 옷.
진짜 쓰리 엑스 쓰리 하는 것만큼 편해지기 때문에.
네.
네.
자, 이십일 번 최진욱 선수가,
이지영이 지금 이성호를 저렇게 막는 거는 잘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어우,
넘어질 때 배로 cushioning을 썼어요.
네. 네.
그거 제가 자주 쓰는 방법인데, 예. 이거 굉장히 안전합니다.
어.
네.
어, 편하네요, 지금 표정도. 어, 눈빛 교환하고 있어요, 서로.
네.
어, 예, 뭐
오,
엄청,
거의 연기가.
네. 근데 이성호 선수가 또 흥분한 스타일도 아니어서, 아니, 제가 운동을 또 한 이 년 같은 팀에서 같이 했, 했었어가지고, 어렸을 때.
어, 뭐야, 뭐야, 지금 제스처 봐요. 오.
네.
어, 예.
어, 역시.
예. 약간 아메리칸 느낌 나요?
네. 아메리카노 아닙니다. 경희대예요, 경희대.
아, 순대, 순댓국, 순댓국밥 느낌 나요?
<laughs> 네.
아메리카노가 수원이죠, 수원. <laughs> 네.
예.
자, 이성호가 들어갑니다.
이성호, 야.
예.
표, 표현합니다.
야, 진짜, 아, 진짜 재능충이긴 한 것 같아요.
표현합니다.
그렇습니다.
야.
네. 양팀 뭔가 굉장히 좀 경기력으로 보여줘도 되는데 신경전이 되게 많아요.
네.
<laughs> 어, 예.
어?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어썸이 맨투맨 해가지고 이지영이 그냥 좀 괴롭힌 다음에 뒤에서 기다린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솔직히 삼 점 한 세 개, 두 개 맞았죠, 지금?
맞습니다.
벌써.
네.
지금 주먹을 외쳤거든요. 한번 봅시다.
뭐 사실 어썸은 이제 인사이드에서 공격의 핵심을 담당하던 김우영 선수의 부재가 좀 커 보이고요.
주먹이, 주먹이 본인 two-man game 이후에 삼 점이었네요.
이성호, 예. 네.
네.
오, 예.
주먹이 내가 쏠 테니까 너네가 뭔가 하는 것처럼 움직여라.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리바운드 가담하고 내가 못 넣으면 빨리 백코트까지 해라.
야, <laughs> 야,
예.
야.
가위도 아마 비슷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laughs> 네.
아, 나쁘지 않은 작전이었어요. 아, 네.
그렇죠. 예.
분주하게 움직여라.
사실 근데 리플렉스의 현재 라인업에서는 이제 그게 뭐 나쁘지 않을 수 있어요.
이성, 아니, 리플렉스가 이기려면 이성호 이십 점 넣어야 돼요.
예.
<laughs> 내가 봤을 때 오늘 경기 봤을 때.
예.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신인규 선수랑 양계우 쪽에 이 뒷선들이 좀 분발을 해줘야 되는데 양계우 선수도 한때 보여줬던 그런 플레이는 아직 안 나오고 있거든요. 네, 어, 리바운드 잘 지켜냈고요, 리플렉스. 저, 어우, 예.
네, 아, 괜찮아, 괜찮아.
이성호가, 아, 둘이 같이 서 있었어요. 이거는, 자, 리플렉스 선수들이 이제 이런 거 인지하고 뛰어야죠.
야,
이성호가 이런 거 다 봐준다는 걸 알고 있을 테니까.
네. 아니, 되게 좋은 카드예요.
예. 자, 현재 스코어 십사 대 십으로 자, 리플렉스가 사 점 리드하고 있는 가운데 구경, 아우.
구경원, 기어.
자, 김대륜이죠.
김대륜은 괜찮아 보이는데요, 어썸에서.
네. 어, 김대륜 괜찮아 보입니다.
이게 활동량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젊고 이십 대처럼 보이는데.
그렇죠. 신장도 한 팔십팔 정도 될까요?
네, 그럴 것 같아요. 몸이 일단 탄탄하고 슈팅도 좀 괜찮은데요.
네, 한, 그렇습니다. 어우, 예, 예, 예.
자유투는 세 개 다 넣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죠?
그렇습니다.
또 여자들이 좋아하는 머슬 핏.
그렇죠. 예.
아, 그, 아 그런가요?
네.
머슬핏. 네.
네. 자, 왼손에 대한 부분만 좀 보완이 된다면 김대륜 선수도 좀,
근데 머슬핏 있어도 병기현 안 좋아하던데.
아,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아, 아, 그, 그런가요?
자, 예. <laughs> 자,
머슬핏 아닌가요? 진정한 머슬핏. 병기현.
자,
아, 죄송합니다.
애매하네요. 예.
뭐 어차피 기현이가 이거, 이걸 볼 리는 없으니까.
아, 그렇죠.
예.
네.
그렇, 그렇다고 하겠습니다.
어, 이성호가 저기서, 예.
맞아요.
오펜스 파울이 나온 건가요?
아니, 아니, 트래블링이 나왔는데, 이게 좀 잘 잡히지 않는 스텝이긴 한데, 예, 맞긴 맞아요.
아, 예. 네, 아, 어, 근데 몸을 이제 골대 쪽으로 향하면서 바닥에 던지는 토마호크,
네.
네, 약간
토마호크 포스라고 많이 표현을 하는데, 그, 토마호크 포스트 과정에서는 사실 이제 트래블링이 거의 안 나오긴 하거든요.
왜냐면 이제 심판분들이 발을 보지 않고 보통 이제 몸 부딪힌 쪽을 이게 눈이 많이 가 있기 때문에, 마, 마, 맞긴 맞을 거예요.
네, 그렇죠. 예. 그죠, 그렇습니다. 예, 맞긴 맞을 겁니다.
어, 또 나왔어요.
자, 이거 슛 들어갔던 줄 알인데, 예. 어, 십사 번에 아까 이름이, 예, 최준혁.
어, 최준혁. 잘하네요, 최준혁.
네, 어, 슈팅은 일단 확실히 좀 정확한 것 같고요.
키도 크고요.
예, 이렇게 되면 역전입니다. 어썸. 이 점 차로 리드하고 있는 가운데. 아, 이성호가 홀로 외로운 싸움을 하다가, 아,
뜨면 안 돼요. 뜨면 안 돼요. 몸만 붙여. 아유. 이지영은, 이지영은 몸만 붙이고 뜨면 안 돼요. 어차피 못 올라가거든요.
네. 사실 이성호가 엄청 잘하는 선수지만 그래도 페인트 존에서 올려놓는 게 위협적일 수는 없어요.
네.
일단 신장 자체가 좀 작기 때문에
이, 이성우가 원하는 거는 딱 두 가지거든요. 거기서 손, 넣, 손 때려주는 거하고 페이크에 떠주는 거.
때려주길, 예, 예, 예.
네, 그거 안 하면 돼요.
그렇죠. 사실 지금 이지영, 뭐 김대륜이 손 들고 있으면 아무리 이성호여도 이거를 메이드하기 어렵는데,
네. 근데 이제 꼭 누가 때려준다는 거죠.
그렇죠. 이제 원하는 대로 해주는 거죠.
네.
자, 이성호 슛은 안 들어가고요.
제가 진짜 우리, 우리 팀이 저런 데 손 넣으면 제가 야, 손 안 넣으면 진짜 정신병 걸리냐 그러거든요. 제가 진짜로.
네, 그렇죠.
네.
자, 그렇긴 합니다.
아, 이러면 뭐 성공이죠.
근데 이지영이 아마 이런 파울이 세 개일 것 같은데 아마도 그러면 좀 그건 타격이 있을 것 같고요.
잘 줬고요.
자, 구교원이 어우, 네. 자, 최준영 슛이 좋은데. 자, 김대륜 왼쪽.
펌핑! 몸 좋아요.
어, 어, 예.
어, 이성호.
가겠죠?
자, 날개가 다 뛰는데, 어, 이거를, 어, 이렇게, 이렇게 하나요?
이걸 안 줘요? 이걸 안 줘요?
아, 예. 뭐, 결과적으로는 이제, 팀 파울 two shot이긴 합니다만,
네.
그래도 방금 selection은 아쉬워요.
받자마자 갔으면 이제, 좋았을 것 같은데.
근데 어떻게 보면 진짜 좀 결과론적이지만 그냥 이성호가 가는 것도,
맞아요.
아, 그렇죠.
예.
예.
예. 가서 이제 앞에서 주는 것도, 예, 이제 저기서 주면 이제 드리블을 두 번 정도 가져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네.
다정하게 떠먹여줬어야 되는데.
네. 그러니까 이유식을 줘야 되는데 볶음밥을 준 거죠.
아, 그렇습니다.
예.
예. 자, 리플렉스는 삼십삼 번 정원영 선수가 이제 또 들어왔고요.
그러니까 해서 줘야 되는데 냉동실에 있는 비비고를 그대로 준 거죠.
맞아요.
그렇죠. 그럼 이제 먹는 사람 입장에서 직접 냉동실에 돌려야 되기 때문에, 예,
예, 비비. 예, 돌려야 되기 때문에 직접.
번거로움이 있죠.
전자레인지에.
예.
예. 어, 김대륜.
아유.
네.
어, 펌블해요.
어, 네, 이번 전반에 확실한 건 김대륜 선수는 활동량이 확실히 좋네요.
네.
자, 구교원, 이지영, 어, 김대륜, 어우,
잘 빠졌어요!
마팅이고요.
야, 예.
아,
뭐 양계우 선수의 위치가 절묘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뭐 노린 건 아니겠지만,
뭐 할까요?
그러니까 여, 스타일이 손 넣는 거에 대해서는 민감해요, 콜이.
네, 맞습니다.
근데 몸싸움에 대해서 관대하거든요. 그걸 좀 깨달아야 됩니다. 또 봐봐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손 넣는 거에 대해서는, 아니, 이거 알아야 돼, 이거를. 예, 그러니까 콜 자체가 손 넣는 거에 대해서는 민감하고 몸 솔직히 따라가자 배로 밀어도 잘 안 불어요.
예,
그러니까 이, 이걸 좀 깨달아야 돼요, 룰을.
맞습니다.
그러니까 예, 그렇죠.
팔을 벌리고 배로 따라가야겠죠, 몸으로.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르라고 딱 보면 그래요.
네,
지금 콜 나온 자체들이 다 손 넣어서예요, 지금 보면.
맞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이십구 번이죠. 아, 이십 번입니다. 서진영이 일 분 들어갔고요. 자, 이 쿼터 남은 시간 십 초.
예.
자, 이거 들어갑니다. 이렇게 되면 십육 대 십육 동점인 가운데. 자, 연결이, 어우, 예. 자, 시간 삼 초 있는데, 어우.
어우, 잘했네요, 두 팀 다. 예. 점수 말씀해 주시죠.
자, 스코어 십육 대 십육으로 동점인 가운데 전반 종료합니다.